야, 양아치 같은데 좀. <laughs> 좀 아닌데.
알려주려고 하는 거지.
아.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티비의 티노. 예, 오늘 저희가 맛 좀 보게로 돌아온 게임은 이거 오랫동안 기다리는 분 많을 거예요.
백입니다.
짠! 브뤼셀 그리고 벨 에포크 버전입니다.
일팔구삼.
브뤼셀 천팔백구십삼이 십 년 좀 넘었을 거예요.
벌써 십 년 됐어요?
이천십삼 년. 네, 그때쯤 출시된 게임이고 그 이후에 저희 우주티비 영상에도 백희님하고 같이 우리가 즐겨보기로 한번 했던 브뤼셀 천팔백구십칠이라고 카드 버전으로 나온 게임이 있었어요.
야, 또 언제야 벌써. 네.
이제 십 년이 지났는지 모르겠지만 브뤼셀 천팔백구십삼 벨에포크라고 기본판도 즐길 수 있고 벨에포크라는 확장이 담겨서 이 판 하나로 예전 과거작을 느끼고 싶으면 그냥 기본판을 즐기셔도 되고 아니면 개정된 버전으로 즐기실 수도 있는 게임입니다.
네.
그래픽도 더 예뻐졌어요, 확실히.
주인공인가요? 여성분이? <laughs> 어, 오케이.
뽀미 느낌 아니야? 뽀미 씨. <laughs> 백희 빨리 와.
<laughs>
<laughs> 그리고 여기 있잖아, 이거 아스토어 이공일사 엑스퍼트 상 받았습니다.
아, 프랑스상
프랑스 올해의 게임상 상 받은 게임이에요. 킹 테마가 아르누보 양식. 알아? 들어봤어, 아르누보?
아르노보 양식? 제가 아는 양식은 서양 양식에 가깝습니다.
<laughs> 뭐 이탈리안 돈가스 이런 것만 알고 있겠지.
아, 아유. <laughs>
<laughs> 이 뭔가 장식 문양 있잖아. 여기 보면 다 이런 느낌이야. 뭐라 그래야 돼? 덩쿨처럼 막 그려져 있고 그런 양식의 시대적 배경을 테마로 한 보드게임입니다.
음.
우리가 이제 일꾼 놓기 베이스 게임이기도 한데 굉장히 많은 요소가 담겨 있습니다, 이게. 우선 기본판 기준인데요. 게임하는 방식은 내가 돌아가면서 갖고 있는 군을 여기 있는 중앙에다 이렇게 놓으면서 진행을 해요.
여기가 액션 칸이군요.
그렇죠. 이게 액션이에요. 바닥에 보면은 액션들이 이렇게 아이콘이 있는데 그 액션들을 수행하고 여기 말고도 요런 브뤼셀 지역이라는 곳에도 액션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음.
모든 사람이 패스할 때까지 게임을 진행하고요. 총 오 라운드 끝난 뒤에 점수 많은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이에요. 점수 이렇게 쫙 보이죠?
음흠. 오케이. 어, 백 점까지 있고, 본 뒤집으니까 이백 점까지 있네? 오케이.
넘어가. 많이 먹어요.
넘어가.
저희는 이게 브뤼셀 벨에포크 버전이 나온 만큼 벨에포크 버전으로 기본 설명을 드릴게요.
네네. 확장!
자, 요게 돌아가요.
빠바바밤.
짜란.
빠바바밤.
이렇게.
이야, 뭐가 더 추가됐어요?
그래서 벨에포크 지역이 생기고, 그리고 이 게임의 재미난 점이 이 지역이 다섯 가지 맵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맵이 랜덤으로 앞뒤, 예, 앞뒤가 돼서 막 어떻게 맘대로 이렇게 세팅을 해도 된다.
어? 아, 분리가 되네.
그리고 여기다 이제 벨에포크 카드라고 다섯 장을 세팅을 하면 됩니다.
네.
이건 인원수에 관계없이 세팅을 하고요.
벼벼벼병. 벼벼벼병.
원래는 이 브뤼셀이 이 인인 경우에는 이제 중립말을 갖고 사용하는데 저희는 그냥 삼 인인 것처럼 각자 두 가지의 말로만 사용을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 이제 벨에포크 타일이라고 또 추가가 되는데 인원수에 따라서 이 인이니까 세 개만 펼쳐주고요.
아.
과거 브뤼셀 버전하고 다른 점은 이게 아마 랜덤이었을 거예요, 그림이.
네.
근데 그림이 원하는 걸 골라갈 수 있게끔 예, 공개되어 있다.
아, 공개돼 있네요, 이거는.
그리고 이거 이제 시계판이 조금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전체적으로. 벨에포크 버전을 할 때는 지금 여기 있는 유리 자원이 생겼거든요.
글라스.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지 않으면 이걸 가리고, 근데 벨에포크 버전이면 이걸 빼고 이걸 추가하시면 됩니다.
어.
자원이 건설할 때 필요한 자원인데, 예, 돌, 이게 철, 나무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스톤. 음.
얘는 이제 뭐 조커 자원인데, 조커는 우리 보통 좋게 생각하잖아.
그쵸, 그쵸.
원하는 대로 쓰긴 하지만 이 조커가 부실공사 자재 같은 거야. <laughs> 그래서 건설을 저걸로 지으면 점수를 안 준다.
부실공사.
네요.
아, 이때도 부실공사가 있었네.
그렇지. 아이, 건설 많을 텐데.
음. 흰색 미플은 뭐죠, 이거?
아, 맞아요. 원래는 이게 없어요, 본판에서는.
네네.
근데 확장에서는 얘가 여행자 미플이라는 애들이 생깁니다. 귀족 카드를 통해서 저희가 일꾼처럼 한마디로 도와주는 용도로 얘를 고용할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얘를 사용하면은
아, 너무 카드. 네.
아, 가져오는구나. 아, 그래.
못 봤네.
이게 일꾼 놓기 게임은 일꾼 모자라잖아요.
다만 얘는 이제 뭐 벨에포크 칸이라든지 이런 중요한 액션을 사용할 수 없는 그런 애들이고요.
음, 메인 액션이구나.
여기가 우리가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감옥 같은 공간이라 두 개 갇혀 있습니다.
야.
나중에 해금으로 꺼내야 되는. 가위바위보를 한번 해볼까요? 가위바위보.
어? 기억이 그쵸?
제가 선이잖아요. 선이 오 원을 먹습니다. 백희형은 육 원.
육 원.
그리고 다음 사람은 뭐 칠 원, 팔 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늘어납니다.
음.
그리고 이게 선마커 오줌 싸게 그대로 있네.
귀엽네요.
그대로 있네.
귀엽네. 어, 이 친구는 뭐예요?
그리고 자, 요게 이제 구역이 넓잖아요. 근데 이 구역을 다 사용하는 게 아니야.
네.
자, 첫 번째 라운드 섞어서 다섯 장만 사용할 거기 때문에 첫 번째 딱 깝니다. 그리고 우린 이 인이니까 이를 보면 돼요.
그쵸.
그러면 이, 삼 아니면 삼이잖아. 이와 삼을 봐요. 그럼 여기 지죠. 그럼 이런 걸 놓는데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있잖아요.
아, 아, 넓은 영역.
넓은 영역으로 놔줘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놔야 넓겠죠.
그쵸. 삼 바이 삼 구 칸.
그렇죠.
음.
다만 이, 삼도 있고 삼, 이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이, 삼 기준으로 놨고 삼, 이 기준으로 놓으면은 어떻게 돼?
네.
여기다 놓으니까 이렇게 놓을 수는 있겠지.
음.
그러니까 이쪽 아홉 칸을 쓸지 이쪽 아홉 칸을 쓸지는 선이 정할 수 있습니다.
선이 정한다.
근데 저는 위쪽으로 이, 삼 기준으로 놔볼게요. 이렇게
그럼 저건 뭘까요? 칠 원 써있는 거?
칠 써 있잖아요.
네.
요거는 이제 브뤼셀 액션 칸 중에 보면은 여기 돈. 그러니까 여기 가면은 칠 원을 받는 거예요. 매력 있지?
아!
칠 원이면 진짜 많이 주는 겁니다. 이거. 우선 이 브뤼셀 게임 돈 진짜 많이 필요해요.
그럼 무조건 가야지.
무조건 가고 싶지. 하지만 저칸 매력적이지? 이따 가봐 형. 그리고 본판에서는 그냥 이렇게 깨끗하게 시작하지만 벨에포크 버전에서는 중앙에서부터 여기 건물 못 짓고, 다만 여기 칸을 가면은 벨에포크 타일에다가 일꾼 하나를 놓을 수가 있습니다.
뭐야, 막자예요? 네네.
이거 진짜 중요한 게 재미난 포인트가 눈치 선점이야. 하나 놓으면 이거 게임 끝날 때까지 못 빼.
어, 그럼 혹시 다른 사람도 못 들어가나요?
못 들어갑니다. 선착순이야.
아,
이제 이거는 사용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눈치를 보다 끝날 때쯤 들어가야 되는데 안 돼.
아, 회수가 안 되는구나. 자, 이쪽에 아까 메인 액션이라고 했는데 아이콘이 한 다섯 개 정도로 추려지는 것 같아요.
우선 내가 일꾼 올 때 돈도 같이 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비딩처럼 사용되거든요.
경매?
그러니까 돈을 많이 넣을수록 좋긴 좋습니다만 우선 돈은 무조건 놔야 된다.
아, 일꾼 놓기의 경매다.
보면 첫 번째로는 여기 보면 두 개 있죠. 자원 먹는 거예요.
네, 두 개.
그러니까 여기서 자원 가져간다. 자원이 있으면 뭐가 있어? 자원으로 건물을 지으려고 자원을 가져가거든요.
그쵸.
여기 컴파스.
어, 컴파스 모양. 오, 오랜만에 보네.
자, 건설을 지을 때는 내 개인판에서 여섯 개의 건설 지역 중에 밑에서부터 가져가요.
네.
근데 보면 여기 뭐 써있지?
아, 두 개.
두 개. 근데 이 두 개를 내가 원하는 걸로 내냐가 아니라 얘가 있어.
그쵸.
이게 또 재미난 요소입니다. 지금 뭐야? 파란색 돌과 나무가 필요하다는 거잖아요.
나무.
그러니까는 이 두 개를 이 두 개를 내야 돼요. 그러니까 나무 두 개만 낼 수는 없어요. 이 두 개를 다 짓고 나서 세 개잖아. 이 중에 스톤 스톤 나무 내던지 이 순서대로 따라가면 돼요.
네.
건설할 때 자원을 내라.
아, 지을 때요? 아, 친절하네.
그 뒤에 만약 요거 부실공사 자원 있잖아.
가운데고. 네네네.
이걸 안 냈으면 오 점을 먹습니다.
아, 그냥 하나 지을 때마다?
건설지는 하나 지을 때마다. 그리고 컴파스를 돌려요. 시계를 돌리는데 시계가 이렇게 둘이 겹쳐지면 안 돼요. 똑같은 게.
네네네.
그래서 만약 이런 경우면 얘를 못 돌리고 얘를 바로 가야 되겠죠?
그럼 아까 건설했을 때 흰색을 썼으면은 못 받는 건가요, 오 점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차라리 흰색 쓸 바에 흰색 흰색 이렇게 쓰는 것도 괜찮지.
아, 부실공사가 안 된다?
어차피 하나 쓸 바에 두 개.
그니까.
그리고 건설을 배치할 때 원하는 지역에다 배치하는데 네, 이렇게 놓는.
사람이 없는 지역이요?
그러면은 누군가가 이 액션을 쓸 때 그 사람은 밑에 액션을 하고 건물주는 밑에 가로 안에, 개인판 밑에 보면 가로 안에 있는 보너스 액션을 할 수 있어요.
네. 아, 일꾼 넣기에 보너스 액션을 못 참지.
그렇지. 그래서 먼저 지어놓으면 좋다. 그 다음에 이게 또 재밌는 게 여기 보면 액션, 액자. 액자가 내가 원하는 것을 가져오면 되는데 가져왔을 때 이게 왜 좋냐면은 종류별로 나중에 라운드 끝나고 수익을 줘요. 그러니까 다섯 가지가 있으면 오 원씩 계속 줘요. 종류마다. 그런데 이게 또 못 참는 요인이 뭐냐. 똑같은 액자가 있고 액자 옆에 물음표 있죠.
네네네.
요거는 그림을 파는 겁니다. 예술품을 갖고 있다가 이제 올라가면 팔아야죠.
판매도 있고.
근데 예술품 내가 갖고 있는 개수만큼 여기 시세 트랙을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세 가지를 갖고 있었어.
몇 가지가 들어있는 거야?
내가 팔기 전에 이거를 세 칸을 움직일 수 있는데 보면은 이쪽은 돈이 있고 여긴 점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하나 둘 셋 갔어. 그럼 내가 이거 팔 거야. 그러면 육 원에 사 점 갈색 지역을 보면 되는 거야.
돈도 받고 점수도 받고.
그렇죠. 이렇게 팔고.
오, 판매 구역이 두 군데네요?
다 예리해 형. 내가 갈색 팔았어. 근데 형도 갈색 팔고 싶잖아. 왜냐면 하나 있어 형이.
나도 팔아야지.
형이 하나 이렇게 가면은 육육이잖아.
그쵸?
근데 못 판다. 왜? 이미 똑같은 걸 팔으면 못 판다.
아, 없는 거를.
그렇지. 물론 이때 다른 걸로 이렇게 하면은 이게 갈색이 없어지잖아. 그때 이제.
아, 덮, 덮을 수도 있어요?
예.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가 여기 있는 모자, 귀족 데려올 수 있는데 귀족을 가져올 때는 돈이 필요합니다.
네. 마술모자. 네.
역시. 여기, 여기는 새로운 애.
신상은 삼 원. 공짜.
그래서 원하는 거 돈 내고 가져오는데 귀족 재밌는 게 귀족을 사용하는 방법이 두 가지예요.
네.
이 액션을 쓰고 버려. 그러니까 일회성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네.
한 번 혜택을 받고 계속 고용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돈이 고용비인데 이 고용비는 게임 끝나고 한 번만 내, 한 번만 내.
게임 끝나고? 아, 그럼 뭐 라운드마다 계속 쓰다가 마지막에만?
그렇지.
약간 월급날이 오 라운드네. 오 라운드 월급날이네.
근데 그때 못 내면은 사람당 오 점을 잃기 때문에 그것도 잘 계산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흰색이에요.
네네네.
근데 여기 없잖아.
그쵸.
검은색을 뺀 나머지는 뒤집으면 흰색입니다.
아.
그 여섯 번째 예술품 같은 거죠. 대신 얘는 팔 때는 원하는 걸로 판매가 돼요.
아, 조금.
대신 절반이에요.
오.
돈도 절반, 승점도 절반. 그리고 이 액션 말고도 이제 브뤼셀 있잖아.
네네네.
여기는 아까 말했지? 돈 받아요. 그리고 여기는 뭐냐면 아까 우리가 일꾼을 데려오면 이렇게 있는데 얘는 언제 쓰냐면 이 칸을 가야만 쓸 수 있어.
예. 네. 데리고 있는 일, 일꾼 다 쓰는 거예요, 이렇게.
마음대로 다 못 쓰고 자, 왕관, 왕관.
네. 왕관. 아, 일이니까 이 둘 중에 하나만 쓰겠다?
아, 하나. 그렇지. 근데 내가 막 올라가 있어. 네 개. 사람이 많아. 네 개.
얘를 올려야겠네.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한번 쓰고 라운드 끝나면 얘네가 다시 살아난다. 이 트랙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네.
그리고 여기는 가고 싶은 칸이 다 막혔어.
네.
그럼 이거는 원하는 거 아무거나 아무거나 할 수 있는 거.
네. 아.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위에 열려있죠. 부실공사 자재 세 개 주는 거.
아, 세 개 얻는 거예요?
네, 세 개. 그리고 이 네 칸 중에 내가 갔다고 해서 백형이 못 가는 게 아니고 내가 갔다 백형 두 개 가면 갑니다.
아!
아, 더 내야 돼 하나씩. 아, 일꾼 놓기에 당연한 거 아니야?
아, 잠깐.
막진 않아줬다.
아, 대신.
대신 여기는 못 가요. 여기는 내가 갔는데 두 개를 못 갑니다.
네.
그렇게는 안 되지만 여기는 갈 수 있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 이제 아까 이 트랙들 설명드렸잖아.
그쵸.
이 트랙이 왜 중요하냐? 게임을 돈을 걸고 우리가 막 배치했잖아.
그쵸, 그쵸.
패스하고 나면은 지금 이거 줄 봐.
맨 아래에 뭐가 있네, 카드가 있네.
카드들에 보면 여기 있는 그려진 아이콘들 있잖아요. 이 아이콘들을 돈을 가장 많이 베팅한 사람이 그 카드를 먹어요.
아.
그거는 저희가 한 라운드 정도는 돌려볼 거기 때문에 그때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선이니까 이제 제가 먼저 해볼게요.
네.
일꾼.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딱 걸렸어.
왜? 다섯.
딱 걸렸어. 이거 잠깐 뭐야?
아, 걸렸네. 딱 걸렸네.
딱 걸렸네. 아까 먹었던 거 걸렸네. 아, 예리해.
그럼 안 돼, 그럼 안 돼.
지금 이 지역만 쓸 수 있는 거잖아.
예, 예.
와, 우선 이론 놓고 여기에서 자원을 먹어보겠습니다. 자원을 지금 뭐 당연히 이렇게 먹어야겠지. 왜냐하면 이렇게 되니까.
아, 바로 건설하시려고?
건설할 수도 있지.
아, 잠깐만. 나도 그럼 자원 두 개 먹어야겠는데?
여기밖에 없어 이제.
그쵸.
음.
나도 한 이런 정도?
아, 자원 뭘 드릴까?
이런 정도 해서? 아이, 같은 거 주세요.
같은 거죠? 그러면 이제 내가 건설하러 가야겠네?
잠깐, 건설 몇 개 남았어?
두 개 있어. 그래도 이게 밸런스가 좋게 돼 있어. 형이 일 원 갔으니까 이 원, 이 원 가볼게.
야,
가고 건설 액션을 이거잖아. 두 개잖아. 이렇게 두 개를 낼게요. 그리고 저 부실공사 안 썼으니까 오 점 먹어요.
벌써 오 점?
그리고 밑에부터 지으니까 건물을 짓는데 형이 건설할 것 같은 지역으로 지어야지.
아, 그러네.
<laughs> 그런 거지.
똑똑하네. 똑똑하네.
그런 거야.
갈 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놓고, 그리고 형, 형, 뭐 하라 했어?
그럼 내가 만약 그쵸. 또 뭐 있어?
콤파스 돌려야잖아. 콤파스를 돌려야지.
어?
어?
그
돌 내고 삼 원도 돼. 삼으로 바뀌었네. 삼으로 바뀌었네.
좀, 좀 킹받네.
<laughs> 이게, 이게 진짜 재밌어.
오케이.
일 라운드만에 이 맛을 다 보여주기 위해서는 그럴 수밖에 없어.
아, 근데 내가 또 하면은 그 부액션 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나는 이제 요거는 집주인이니까 저는 요거잖아요. 그러면 건축한 거당 일 점씩 먹을 수 있습니다.
나는 뭐, 나도 끊어야지, 그럼 뭐.
해.
거기 갈 것 같아?
그래.
난 여기 갈 거야.
뭐야?
난 이 원. 다 여기 이 원 공짜로 데려올게.
아, 그러면 데려오면서 효과는 바로 여행자 데려오고 얘는 어떻게 해? 우리 일 라운드 끝나고 돈 낼 거야.
어. 아, 이라도 아닐까?
<laughs> 일 라운드까지만 하니까.
버려? 버려?
<laughs> 자, 저는 여기 가서 칠 원 한번 땡겨보겠습니다. 칠 원. 이거 돈 필요해.
아, 비딩 또, 아, 얼마나 높게 하려고.
아, 가야지. 형 다음에 들어오면 이제 두 개로 들어야 돼. 그리고 우리가 중요한 게 건설할 때 여기가 아니라 유리자원을 내고 이쪽에다 지을 수 있어요. 그럼 여기는 집이지만 여기는 파빌리온이라고 해서 집을 짓고 이 카드를 가져가서 이 해당 액션을 할 때마다 요걸 쓸 수 있어요. 라운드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액션이죠, 이것도.
음. 아, 가기 싫었는데, 오케이. 여기 이 원으로 갈게요. 이 원이면은 나는 이제 콤파스잖아요.
건설을 할 수 있는데 삼 원 내야 돼.
어, 잠깐만, 나 돈이 없잖아.
삼 원을 내야 돼.
어, 형.
삼 원을 내야 돼.
형, 이거 좀 빠꾸 돼?
삼 원을 내야 돼. 삼 원을 내야 돼.
빠꾸 돼? 빠꾸.
빠꾸는 없지. 아, 빠꾸 할게.
빠꾸 해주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건 뭐 왕관만큼이니까 왕관이 지금 하나잖아요.
하나 쓰고, 하나니까. 하나.
그럼 하나 뒤집고 오 원.
사서 오 원. 아, 쉽지 않네. 돈 부족하네.
한 삼 원 정도 가서 예술품을 가져가잖아요.
삼 원으로, 오케이.
갈색 가져가고 있습니다. 응.
난 여기 들어가서 한 개만 일 원 쓰고 삼 원에다가 돌 스톤 하나.
응. 얼마? 이런만 써. 그래, 최소 한 개는 무조건 내야 되니까. 예, 냈습니다.
아, 오 점 먹고.
부실공사 아니었으니까 오 점 먹고.
내가 누군지 보여줘야겠구나.
어, 보여줘. <laughs> 쓴 자원만큼 점수 진짜 좋다, 근데.
아, 내가 이게 좀 라운드가 좀 길었으면은 바로 그냥 얘 가져가는데 얘 데려오고.
아, 그걸로. 오케이. 데려오고, 그건 갖고 있는 겁니다. 이, 이 십자가, 여기, 여기. 십자가. 여기 가서 건설 부자재 가져올 때마다 예술품에, 조커 예술품 먹는 거다.
아! 가져올 때, 아, 어.
나 예술품 팔러 가야지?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어디로 가야 하죠, 아자씨.
여기로 이로 가겠어.
킹받노. 내 글로 갈라 그랬는데.
예술품 팔겠습니다. 하나 있으니까 조정되잖아.
예술품. 그쵸.
이렇게 올릴게요. 그리고 팔면은 사 원하고 이 점이잖아요. 아, 지금 팔면 아닌 것 같은데.
네.
아, 저는 끝났네?
그쵸.
오.
제가 지금 일꾼 두 개가 남았어요. 그럼 저는 아까 가져왔던 이 스페어로 가져가서
뿅! 오. 세 개 먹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라운드당 쓸 수 있잖아요. 조커 아무거나.
씁니다.
어떤 자원을 노란색을 뒤집어서 요걸로 갖고 계시면 돼요.
노란색 가져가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썼으니까 뒤집어 놓고.
아, 그쵸. 한 번 더 남았잖아요.
아, 저잖아요. 아직 패스, 그러니까 패스하면은 가장 먼저 패스하는 사람이 이 위에 카드를 가져와요.
어, 뭐야 이거?
가져오고 이 돈을 먹습니다.
이런,
일 원 먹고, 그 다음에 두 개가 또 추가 있는데 <laughs> 이 선마커죠.
이거 뭐야 이거 노, 노상문이 뭐야 이거?
먼저 패스한 사람은 선을 먹을 확률이 좀 높습니다.
아, 아 스택이네.
아직 그렇죠. 그리고 나중에 만약 이미 있었으면은 가져갈 때 요렇게 가려집니다.
아, 가려지고요.
그래서 이 원을 먹는 거예요.
형 이거 좀 아닌 것 같다.
예술품 빨리 팔아야 돼 이거. 아니 이게 조커 이거 보너스 있잖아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아. 근데 어차피 우리 일 라운드만 하기로 했잖아요.
이 라운드 할 수도 있지 내가. <laughs> 어디야?
들어가서 형 삼 원, 삼 원 걸었어?
진짜요?
삼 원, 사 원이죠 그러면. 자, 그러면 파는 건데 예술품 아까 전에
하나 움직일 수 있지 하나. 대각선 안 됨.
아,
<laughs> 대각선 안 됨.
딱 걸렸네. 이렇게 가서 이거를 노란색으로 팔게요.
해서 노란색?
사 점에다가 네.
아, 아 조커니까 흰색 다른 색으로 보기 때문에 어차피 이, 이, 이 원 먹고 이 점이죠. 반절로 나누니까.
어, 반절로 가요?
어, 그럼 조커는 반절이라고 했잖아.
어, 잠깐만, 실수했나?
이 점. 안 돼. 끝났어. 자, 라운드가 끝났으면 첫 번째로 이제 요 트랙 등수를 봐요.
네.
근데 돈이 지금 제가 삼 원 걸었잖아요.
네.
그럼 내가 이걸 먹어. 우선 뭐 가져와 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먹어.
킹받네.
여기는 아, 백형이 먹네.
네.
먹었어요. 자, 첫 번째 할 거는 이 선마커 개수를 셉니다. 일, 이, 삼, 사, 오니까 제가 높잖아요. 제가 그대로 또 선이에요. 그리고 이 중앙에 있는 거를 선택할 수 있는데 여기서 선택지가 있어요. 이걸 먹던지 이 일 점 있는 거는 꽂아서 쓸 수도 있어요. 요런 식으로.
음.
보면은 개인판에 보면 네 곳이 있는데 게임 끝났을 때 뭐 일꾼당 혹은 고용한 사람당 예술품당 혹은 돈 사 원당 점수를 줄 수 있는데
꽂는 데가 있네. 아, 게임이 끝나고 박을 거냐 그런 거네.
이건 끝나고 점수를 줘주는 게 저는 돈을 좀 돈테크를 가고 싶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놨다.
오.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돈이 없으니까 이건 보상받는 게 낫잖아요.
아. 네.
요거는 이제 사람을 하나 빼올 수 있는 거고 저는 이걸 놓을게요.
네네.
이거 하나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쓴 건 버려지는 거예요. 그리고 백희님 이거 어떻게 쓸 거예요? 무조건 하나니까.
아, 올리는 거잖아요?
예, 건축 올려도 좋죠.
얘 사람 빼는 거잖아요.
예, 여기 사람.
나 사람 뺄래. 네, 사람이요.
사람 뺐습니다. 그리고 버려져요. 그 뒤에 보는 게 요거. 우리가 왕관 개수만큼 사람을 쓰는 거고 이 오른쪽은 게임 끝났을 때 건물 점수거든요.
네.
근데 맨 왼쪽은 뭐냐면 이 지역을 보면 가운데 꽃잎 있어요. 교집합처럼.
어, 아, 꽃이네.
그렇지. 요, 요 꽃같이 이게 뭐 아이리스 모양인데 이렇게 네 지역으로 뭉쳐진 곳을 봐야 됩니다.
어, 예. 네.
지금 보면 여기는 우리가 뚫렸잖아. 그러니까 이 지역은 없고 이 지역도 없고 지금 이 지역하고 이 지역만 합쳐진 거예요.
네.
그런데 그것도 영향력입니다.
반반이네.
그러니까 만약 내가 이렇게 내가 빨간색이 있었어. 그러면 여기 있는 내가 삼 대 일이고 여기도 내가 삼 대 일이잖아.
네.
제가 먹는 거.
그쵸.
그러니까 이게 일꾼을 놓을 때 돈도 봐야 되고 이 영향력도 봐야 되는 거야.
아. 되게 생각할 게 많네. 나 좋다, 좋다.
많지.
이런 거 좋다.
그러면 이렇게 됐잖아?
네.
그럼 우선 동점이니까 같이 먹습니다.
아, 좋, 다행이다.
점수를 뭘 먹냐? 이거. 형은 일 점을 먹죠.
아, 이것도 먹는구나.
근데 저는 이 점을 먹습니다.
점수구나. 야, 양아치 같은데, 좀. <laughs> 좀 아닌데.
알려주려고 하는 거지!
아. 아, 이거 일 라운드만 더 갔으면 내가 하나 더 많았어. 아!
오케이.
그렇지. 이제 감옥을 가야 돼. 재미난 게. 이 브뤼셀 지역이 강력했잖아.
감옥. 그렇죠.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로비를 한 것과 같다고 해서 가장 많이 든 사람이 감옥을 가는데 동점이잖아.
그쵸, 그쵸. 네.
흰색은 빠지고 다 같이 가요. <laughs> 감옥으로 갇힙니다.
투게더.
그래서 이게 일꾼이 많이 갇히면 쓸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일꾼들을 회수합니다.
음. 돌아오고요.
그럼 저는 네 마리가 되는 거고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어, 하나.
돈은 어떻게 해요? 여기 있던 거?
이거 이제 사라지는 거죠. 썼던 거 사라지는 거죠.
사라지는 돈.
그리고 이제 요거는 라운드 빠지고 이 라운드 때 또 요걸 까서 이제 이, 삼 아니면 또 삼이네.
이 라운드. 근데 티로님이 선인가요?
제가 선이죠.
이게 더 많아서?
아까 많았으니까. 그렇지. 그러면은 또 이 지역을 쓸 수 있게끔 저는 이렇게 놓겠지.
어.
이런 식으로 또 이런.
열받네. 아, 설계도 또 가능하다.
그렇지. 그리고 이제 형 돌아오고 이거 썼던 거 돌아오고.
어, 얘 또 쓸 수 있어요?
여기 또 쓸 수 있습니다.
어, 좋네? 괜찮네?
그렇지. 이거 씁니다. 여기 벨에포크 지역이.
아, 대신 이거 안 채워지네요.
그래서 여기도 빨리 가서 이걸 챙기는 것도. 형은 이거 뭐야? 특허당 이거니까 삼 계속 늘어나.
미쳤네.
그런 식으로 되고, 이제 게임이 끝났을 때 그럼 보면은 이 일꾼 돈을 내야 됩니다. 돈 일 내고 형도 일 내고 못 내면 오 점 잃어요.
아, 월급? 월급 내야지.
그리고 건축당 삼 점인데 하나 했으니까 뭐 저도 삼 점. 근데 이게 진짜 많이 올라가면 건축 타일을 여섯 개 다 빼면 육십 점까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진짜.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아, 그리고 여기 채워졌어야 되는 이렇게. 안 쓴 거 다 버려집니다. 이것도 버려지고 다시 차요.
아, 버려져요?
끝났을 때 일꾼당 점수인데 백희영, 아 그래서 빼놨구나. 그 다음에 뭐 요거당 일 점이니까 일 점, 일 점 똑같이 가고, 예술품당 일 점인데 형 아까 팔았으니까 없고, 그 다음에 돈 사 원당 저는 이 점이 되는 거죠.
오케이. 일 점 일 점. 팔았네.
이게 사, 사. 이야, 이거 맞춘 거 아닙니다. 이거 계산할 수가 없지요. 그러면은 이니까 사 점을 먹는 거죠. 점수 없으니까 먹는 거죠.
없네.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지금 일 라운드만 이렇게 우리가 본 거기 때문에 이걸로 판가름하기는 어렵고, 음.
아, 근데 처음에 봤을 때 어떻게 해야 돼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너무 간단해.
게임이 심플하고 확실히 벨에포크 확장이 들어가면서 유리 자원이 생기면서 여기에 파빌리온이라는 측전을 통해서 여기서 혜택을 못 받지만 내가 이 카드를 가져가서 엔진을 좀 더 굴리는 게 생겼고, 아까 말한 것처럼 선착순으로 벨에포크 타일을 빨리 선점하는 거.
음. 내가 좋아하는 시세 조작.
네, 시세 조작.
일꾼 배치인데 또 일꾼 많이 하는 거, 또 라운드마다 끝나고 경매까지, 비딩까지.
경매, 경매, 비딩, 비딩.
아, 근데 이 감옥 보내는 게 재밌네.
여기서 그래서 이제 눈치가 있는 거죠.
살짝 저 <laughs> 이거 좀 킹 받았는데 다음엔 내가 좀 해야겠어.
그래가지고 요런 요소들이 굉장히 잘 어우러져서 이게 아까도 말씀드린 십 년 전의 게임인데도 계속 사랑받고 있는 게임이거든요.
진짜. 아, 전혀 촌스럽지가 않아 이거.
네, 진짜 재밌죠.
플레이성도 아 굉장히 많아요. 카드가.
이만큼 생겨가지고 이게 게임할 때마다 계속 달라지고 타일도 지금 요렇게 더 있고 요것도 이제 계속 있고 노블 카드도 그렇고 이제 이거 혜택 타일, 프레스티지, 어, 삼 인, 사 인 하면은 진짜 재밌는 게임입니다.
리플레이성도 많고 더 있고. 그니까 혜택도 다르고. 그쵸? 아, 원래 우리가 이 인으로 했지만 삼 인으로 하면 또 하나가 들어오니까 달았겠네.
그렇지. 더 이거 삼 인이면은 이 영역을 좀 더 넓게 쓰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인이 할 경우 중립말을 또 주고 하는 것도 있어요.
음.
그래서 좀 견제하라고.
그럼 막 막혀서 못하는 것도 있었겠네.
그렇지.
아, 오케이.
아니면은 이제 그 친구 때문에 이게 메꿔지는 게 다 무조건 메꿔질 수가 있겠죠.
그쵸, 그쵸.
그런 요소가 있는 브뤼셀 천팔백구십삼 벨에포크 버전이었습니다. 이제 조만간 이거 우리 유로게이머들의 빛과 희망 같은 느낌, 히트게임즈 히트게임즈에서 또 나올 거예요.
아, 아, 좋아, 좋아.
여러분들 선주문 할 건데 여러분들 진짜 유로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경매라든지 인터랙션 맛 좋아하는 분은 진짜 이거 재밌을 수 있습니다.
그니까.
자세한 가격과 게임의 구성물 상세 정보는 여러분들 히트게임즈 홈페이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모두 재미난 보드라이프 즐기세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우!
바!
바!